서술 유형 대표 문제 2번입니다. 유한소수가 되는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낼 때의 미지수의 값을 구하는 문제 유형이고요. 자, 분수 220분의 x라는 분수가 있습니다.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유한소수가 되겠다. 밑줄. 우리 친구들 쌤이랑 많이 연습했습니다. 유한소수가 되려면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로 만 구성이 돼야 된다는 사실. 그렇죠. 잘 기억하시고요. 그때 기약분수의 값이 y분의 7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X의 범위가 결정되어 있어요. xy 값을 구해달라는 문제고요. 가장 먼저 해주셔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로 분모를 소인수분해 주셔야 됩니다. 왜? 그래야지만 분모의 소인수가 2랑 5로만 구성되게끔 뭔가 약분을 시키거나 또는 추가를 시키거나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먼저 220을 소인수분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20을 100으로 2로 나누면 110, 2, 50, 55, 5, 11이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220분의 x라는 값은요, 2가 2개, 5가 1개, 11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유한소수가 돼야 되거든? 유한소수 되려면 2랑 5만 있어야 되는데 누가 지금 문제가 되죠? 2랑 5만 있어야 되는데 얘가 문제가 되는 거야. 11이. 11 없으면 참 좋겠는데 말이지. 그래서 어떻게 11이 없어지려면 지금 분자의 값 x에 대해서 약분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그럼 약분되려면 x가 될 수 있는 것은 11, 22, 33이란 11의 배수가 돼야 되는 것인데 또 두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약분했을 때 y분의 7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야? 반드시 7이 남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쌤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요 분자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를요, 11이 아니라 11 곱하기 7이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11이 약분돼서 분자가 7이 딱 되겠다라는 거지. 근데 얘만 돼? 아니야. 예를 들어서 77이라고 하니까 11 곱하기 7 곱하기 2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11만 이렇게 약분되는 거지. 그럼 남아있는 것은 14가 되는 건데 분모에 2가 있으니까 2랑 2도 약분돼서 결국 분자는 7만 남는 그런 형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물론 이런 형태 되게 많아요. 11 곱하기 7 곱하기 그 다음에 얼마가 되겠어? 2의 제곱인 4가 들어가도 분모에 2의 제곱이 있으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대신에 우리가 원하는 것은요, x의 값의 범위가 또 150과 200 사이인 자연수가 되니까 그것을 맞춰서 생각해주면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리할게요. X가 될 수 있는 것은 선생님이 지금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되겠다? 11 곱하기 7 가능하고요. 11 곱하기 7 곱하기 2도 가능하고요. 11 곱하기 7 곱하기 2의 제곱도 가능하고 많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x의 값이 150과 200 사이가 되니까 얘는 77, 그죠? 77. 얘는요, 14, 14, 154가 되고요. 얘는 뭐 7에서 44 곱하기 얼마 나오겠죠? 우리가 원하는 것은 정확하게 여기에 표현되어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 해볼게요. 220분의 x 얼마? 154의 값을 계산하니까 소인수분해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약분하기 힘드니까 아까 얘는 11 곱하기 7 곱하기 2였죠? 자, 약분하면 11 약분되고요. 2 하나 약분되니까 분모는 12요, 분자는 7이 되겠다. 그래서 x의 값은 154, y의 값은 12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x 더하기 y의 값은요, 두 개 더하니까 164가 정답이 되는 것이고요. 자, 빈칸 채우는 것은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근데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선생님과 흐름을 가지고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봤다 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